답답답답답해. 대답 안 하면 so many 답답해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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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오, 라이브 끌 뻔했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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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로로 바꿀게요. 죄송해요. Hi, 오랜만이죠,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 제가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저는 오늘 니혼고에 왔습니다. 깔깔깔깔깔.
니혼고. 니혼이겠지.
니혼에 왔습니다. 깔깔깔. Japanese. 깔깔깔. 룸메이트 누구예요? 누구일 것 같아요? 私は 룸메이트는 채연? 채영이? 유연이? 私 룸메이트는 시온 です.嘘嘘嘘. JiWoo です. JiWoo です. 이지우 です. 리지우 です. 리지우 です. 돌멩이 です. かっこいい 돌멩이 です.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はいはいはいはい. 누나 하이요. 오늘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누나? 何歳ですか?
얼마나 어린 거야?
何歳ですか? 지우야 인사해 좀.
안녕하세요, 지우입니다.
쌩얼이냐고요? 오늘 쌩얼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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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다. 규카츠 먹었어? 네, 오늘 딱 진짜 방금 딱 먹고 왔어요. 규카츠 오늘 뭐 했냐면요. 오늘 다양한 걸 했는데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밥으로 연어랑 감자랑 멜론빵이랑 야키소바빵이랑 앙버터 소금빵이랑 그리고 치킨이랑 뭐 그런 생선가스 같은 그런 도시락 먹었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나가서 디저트 샵을 갔어요. 디저트 샵을 가서 열심히 디저트를 먹고 그리고 쇼핑했습니다. 오늘 쇼핑도 하고 그리고 쇼핑하고 규카츠 먹고 지금 왔어요. 이제 저는 일본 편의점에 딱히 그런 큰 흥미가 없어졌어요. 왜냐면 너무 많이 가서. 하지만 아직까지 흥미 있는 것은 오뎅. 아직까지 오뎅 먹지 못했어요. 오뎅이 너무 먹고 싶어요. 와, 대박이에요. 버거덩스. 정말이에요. 정말 오뎅이.
버거덩슨!
정말로 오뎅이 먹고 싶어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나 놀랐어요.
나 놀랐어요.
버거덩슨!
버거덩스 이거 진짜 맛있어요. 나 진짜 이뻐요.
연예인은 반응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그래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는 학지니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숨숨 브이로그이요. 오늘은 지우 잘 놀아준대요.
웃겨요.
웃겨요! 과연 옆에 있는 게 지우일까요? 맞춰보세요.
목소리도 못 알아보다니 참 흥미로워요. 그래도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버거덩슨! 내 목소리도 못 알아봐요. 완전 서운해요. 그래도 괜찮아요.
서운해요.
이제는 맞출 때가 됐어요. 혹시 답이 나왔나요? 아직도 안 나왔어. 버거덩스!
나 진짜 화나요. 빼질 거예요. 나 삐졌어요.
감히 나를 못 알아보다니 섭섭해요.
<laughs> 나 삐졌어요.
나 삐졌어요.
나 붙잡지 마요. 짱구 원장님 목소리 아닌데요.
뭐라는 거예요?
<laughs> 뭐라는 거예요? 이거 요새 유행이에요. 내 목소리를 못 알아보다니. 지금 너무 초췌하죠. 죄송해요. 조체해서 죄송해요. <laughs> 지우가 나중에 삐질 듯. <laughs> 나 수민이로 트렌드를 알아. 이지우가 지금 자기 뭐 보는지 말해보래요.
여러분 안녕. 그리고 아무튼 오뎅 못 먹어봐가지고 진짜 오뎅 너무 먹고 싶어요. 계란이랑 그 뭐지 이렇게 이게 들어간 떡 들어간 거 유부에 떡 들어간 거랑 너무 먹고 싶어요. 정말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 죽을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내 머릿속에 오뎅 생각밖에 없어요. 그렇고요. 아, 그 뭐지? 어제 뭐 했냐면 어제는 기내식 먹었는데 기내식 너무 맛있었고 기내식 먹고 난 다음에 편의점 가서 편의점 냉우동이랑 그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 계란 들어간 그 간장 그 마요네즈 같이 있는 그런 삼김 <laughs> 삼김이랑 그 뭐라지 이렇게 동그랗게 그 주먹밥 그거 먹고 모짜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주빈이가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제 추석 브이로그 보고 햄스터 브이로그 같다고. 그래서 내가 나에 대해서 판단하지 마 라고 했죠.
뭐 사회 부적응자.
<laughs> 그래서 주빈이가 나는 햄스터에 대해서 판단할 뿐이야 이렇게 맞받아치는 거예요.
맞는 말 했네.
<laughs> 주빈 다 컸어.
역시 내 딸.
주빈이가 왜 언니 딸이에요? 지우 언니 딸이지?
난 이지우니까.
아, 맞다. 맞다. 목숨이 위협당했어요.
넌 이제 죽은 목숨이에요.
전 이제 죽은 모습이에요. 전 이제 죽었어요.
난 아니요.
살려주세요. 안녕 모두들. 살려주세요. 채연 언니 때. 이지우예요. 나 사실 이지우예요. <laughs> 아, 힘드네요. 지온이 놀아주기. 이거 마이크 설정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아, 뭔가 생겼어요, 이거. 헤헤헤헤. 레옹 불러줘, 지우야.
시끄러워
사람들 틈에.
왜 당신은 조금 더 춤을 추지 않나요?
레옹. 오.
누구세요? 누구세요? 내가 나가볼게.
누구야?
어호호호호호, 지우가 찾아왔어.
아, 깜짝이야.
하고 있는데.
버거덩스!
하고 있는데. 아니, 하고 있는데 뭐라고 한 거야?
버거덩스예요! 이거 리얼 상황이에요!
나 지금 레옹 부르고 있었는데 너희 와, 근데 어쩐지 저기서 난 그대가 이거 들리더라. 문 앞에서. 그래서 확신했어.
버거덩스!
아, 여기 T1이 방이구나.
이거 리얼 상황이에요! T1이 이겼어요! 아, T1이 이겼어!
오늘 하루 종일 쇼핑하는데 그거 봤어요.
나 LCK 보고 있어. 너무 행복해.
LCK고 보고 난 그런 거 궁금하지 않아요.
진짜 지우가 나타났어요!
버거덩스! 말도 똑같지?
버거덩스! 나 진짜 놀라요.
그 AI 성우 목소리.
버거덩스예요!
지우 하루 종일 게임만 봤어요. 나 너무 서운해요. 버거덩스!
지우 언니가 진짜 다 나올 줄 몰랐어요.
내 머리 너무.
속임수 실패.
거긴 쓰죠.
Hi.
지우가 할 줄은 몰랐어요. 나 정말 황당해요.
T1이 신났어요.
Hi.
완전 신나요. T1 이겨서.
버거덩스!
버거덩스!
지우 언니가 한마디 해주고, 지우 언니가 한마디 해주고 간대요.
T1이 이겼어요!
나 정말 기대돼요.
T1 짱.
에이, 설마 여기까지 왔는데 5분 있다 가겠지.
설마, 바로 그냥 이러고 가는 거야. 그치?
설마
에.
나 T1 이겨서 기분 좋아서 온 건데.
크아 의리가 있는데, 아, 설마.
그런 크하네.
T1이 이겼어.
크아, T1이 이겼는지 난 잘 모르겠는데.
제 잠옷 시나몰 바지예요. 어떠신가요?
그래도 여기까지 와.
T1이
제
난
이겼다니까?
무릎이에요.
T1이 뭔지 너한테 처음 들었어.
무려 T1이 이겼다니까?
어머. 그러니까 T1이 대단하다는 건 알지만, 수민 라방 안에 싸울 거야?
근데 지금 너무 못생겼는데요? 잠시만요.
싸울 거냐?
싸운다.
싸워볼까?
버거덩스 지금 싸우고 있어요.
지금 싸움 중계하고 있어요.
<laughs> 나 지금 싸움 구경 휘말렸어요. 너무 기뻐요. 기대돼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싸움 구경이에요.
뭐라고? 제일 좋아하는 싸움 구경이에요. <laughs>
<laughs> 버거덩스.
지금 윤서연만 없어요. 윤서연 나와라. 윤서연 하민지 있어요.
어젠 제가 지우 언니랑 싸웠어요. 지우 언니가 제 커플 가방 가져왔어요.
수민이가 절 너무 좋아해요, 진심으로.
윤서연이
네?
아니, 수민이 나 너무 좋아해, 진짜.
버거덩스, 지우 언니가 지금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수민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제 갑자기 저한테 막, 너 갑자기 엘레강스. 이거 옥준쌤이 준 거야. 아, 진짜? 바지 한번 자랑해줘요. 다시 한번 자랑해드릴게요.
바지 한번 자랑해주고 가세요.
짠.
버거덩스, 이게 어떤 바지죠?
버거덩스. 이거 옥주현 쌤이 주신
버거덩스, 이거 잠옷 바지인가요?
버거덩스 이거 잠옷 바지예요.
와우, 엘레강스.
편해 보여.
아, 나 잠시만, 내 잠옷 바지 너무
수민이 바지는 시나모롤이에요.
제 바지는, 네.
수민이 주금이 시나모롤.
제 지금 있는 시나모롤이에요.
우리 너무 시끄럽나 봐.
누구세요?
여기서 들렸어. 방문이 아니라 옆.
아니, 근데 여기 옆방 누구야?
옆방 누구?
옆방 아까부터 계속 똑똑거려.
진짜 너무 시끄럽나 봐, 너.
버거덩스 귀신이에요.
아니, 우리 아까 조용히 하고 있을 때도 똑똑거려.
그니까 뭔가 계속 똑똑.
멤버 아니야, 근데?
내 옆방 누구야? <laughs>
자꾸 똑똑거리세요.
좀 무서운데?
그니까.
무턱적 한번 해봐. 우리는 대결을 신청해요. 하지 마, 지야. 내가 책임질게.
이제부터 결투 시작이에요. 아, 똑똑해봐요, 똑똑.
Do you wanna build a snow?
그러면 더 대결로 받아들여.
이제 쾅쾅쾅 하지 무섭겠다.
나 진짜 무서울 것 같아, 그러면. 괜찮아, 웨이브가 보고 있으니까 좁혀주지 않을까?
버거동스 지우가 현실 개행을 갔어.
아, 언니 그거 얘기해도 돼요?
어떤 거요? 뭘 얘기할 거?
大丈夫です! 조금 해서.
얘기하세요.
아니, 오늘 아침에 그 호텔이면 그거 있잖아요.
들어봐.
청소해주러 오시는 거 11시 뭐 그럴 때마다 아침마다. 근데 저희가 자고 있는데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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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거예요.
Housekeeping!
그래서 난 픽업 늦은 줄 알고 나랑 채연 언니랑 놀라서 아! 하면서 일어나서 시계를 확인했다요. 근데 계속 띵동 띵동 거리길래 딱 누가 삑 하면서 비밀번호 치고 들어오는데 그 청소해주시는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분이 막 일본어로 막 얘기해. 아, 됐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이제 한국어로 화장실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 채연 언니가 大丈夫です!
아, 진짜. 아, 너무.
<laughs> 진짜 말투도 大丈夫です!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언니가.
아니, 청소 지금 우리 아직 있어서 하면 안 되는데, 이제.
어, 뭐야? 됐다.
근데 우리도 한번 왔어.
아, 진짜 안 끊긴 건가?
우리 방에서도.
됐다.
그래, 자다 깼다니까?
근데 우린 심지어 불도 다 꺼놔가지고 완전 깜깜한 거야.
라이브 다시 시작됐어요.
근데 우리도 불이 다 꺼져가지고 완전 깜깜한 상태였단 말이야. 암막 커튼까지 다 치고 자가지고.
우리도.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나는 심지어 완전, 그니까 한 번 일어났다가 다시 잠들었을 때야.
네.
그래가지고 완전 잠들어가지고 띵동 소리도 약간 꿈에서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인 거야.
아, 그 맞아.
우리 다 깼어, 우리 둘 다.
희미하게. 띵동, 띵동.
그래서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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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갑자기 철컥 이러는 거야. 그래서 문이 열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응?
무서웠겠다.
이러다가 이제 유연 언니가 영어로 oh, can you come like 2 hours later? 막 약간 이래가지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 그, 우리 오늘 교랑이 <laughs> 네, 교랑이
이거 보다! 괜찮습니다! 청소 안 해주셔도 됩니다!
저 진짜 놀랐어요. 언니가 저렇게 일본어로 유창하게 바로 大丈夫です! 이러길래.
진짜 자다 깨서 大丈夫です!
<laughs> 언니 진짜 저랬어요.
와, 근데 진짜 우리 목소리 진짜 크다.
왜?
그래서 진짜 놀랐어요.
이제 머리가 울려?
여기가 울려.
그치, 여기는
그래서 난 진짜 놀랐어요. 그래서 그분도 오케이 이러시면서 하고동서 채연 언니 발성에 나 진짜 놀랐어요.
난 진짜 놀랐어. 버거동슨!
자빠질 뻔했어요.
나 그래도 발성 배웠어요.
<laughs>
버거동슨!
저도 발성 배워봤습니다.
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
AI 성우 남자 목소리.
그걸 검색하는 거야, 지금?
그럼?
요즘 유행하는 이
<laughs>
요즘 유행하는.
요즘 유행하는.
요즘 유행하는.
근데 그런 거 약간 그런 거 쇼츠 같은 거 볼 때마다 그런 거 많이 뜬다?
그래.
엄마 몰래 음악 방송을 <laughs>
아!
아, 발 찧었어.
이 언니가 발에 찍었어요. 이거 싫어하시는 분.
아파. 헐.
<laughs> 뭐야? 평민 수민? <laughs>
왜?
몰라요. 평민 수민이 무슨 뜻이죠? 평민? 어이, 서민. <laughs> 서민 주제. 이거 꽃보 남자에 빠졌거든요, 요새. 아, 평범한 수민. 에?
헉!
제 언니들한테 지금 기빨려서 너무 힘들어졌어요. 아,
야,
왜요?
기빨려도 라이브 해야지.
인정.
허거덩슬! 오늘 하나 또 좋은 애 배웠어요. 대박이에요. 역시 프로의 자세예요. 허거덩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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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상한.
우슬이가 언니예요? 언니 우슬이에요?
우슬이가 지우 아니야? 그 역할?
아.
야, 나는 알았다.
<laughs> 니네 좋아하는 거 맞나?
그럼.
니 내 좋아하는 거 맞냐고.
걸.
뭐 하는데?
니네 한 번도 좋아해본 적 없지?
우먼. 제대로 해봐, 한번. 지우가 평가해줘.
뭐라고? 나 지금 페이커 인터뷰 보고 있어.
수민이 연기.
니네 좋아해.
아, 좀! 수민이 연기
허거덩스! 나 진짜 화나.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판단해.
들어줄게,
니네
수민이의 웃을 연기.
들어줄게.
좋아해본 적 있나?
제대로, 제대로.
시작. 니 좋아해본 적 있나?
그거 아니야.
니 내 한 번도 좋아해본 적 없지?
상대방 역할을 해줘, 그러면. 대사.
내가 먼저 밥 먹자고 연락하고, 내가 먼저. 그 대사가 뭐였죠? 대사를 알려줘봐요.
와, 근데 이걸 아직도 기억하는 나도 대단한 것 같아.
대단한 것 같아요. 빨리 얘기해줘요.
말하고 싶지 않아.
니 내 좋아해본 적 있나?
아니라고.
그러면 그냥 상대방 대사를 그냥 해줘.
니 내 좋아한 적 없지?
있다.
언제? 몇 시 몇 분 못 차?
아, 근데 그거야. 아니야. 뭐더라?
니 내 좋아했나?
아니야. 나 좋아한 적 없나가 아니라. 아, 한 번이라도다.
아, 니 한 번이라도 내 좋아해본 적 있나?
아니라고.
<laughs> 왜 괜찮은 것 같은데?
한 번이라도,
아, 나 지금 받아주고 있는 거야? 나 그냥 대사 아니라고 하고 있는 건데.
응, 너 아니라고요?
대사 그거 아니라고 이건데.
니 한 번이라도 내 좋아해본 적 있나?
상대방 역할 해줘. 응.
있지. 나 서울말 해도 돼?
응.
응, 고마워.
내 좋아해본 적 있냐고.
아, 프롬으로 그럼 그 대사 좀 보내달라고 하기.
이디야!
야, 여기 있다. 한 번이라도 내가 먼저 전화 끊을 때까지 기다린 적 있나래.
니 한 번이라도 내 전화 끊은 적 있나?
에헤이, 한 번이라도 내가 먼저 전화 끊을 때까지 기다린 적 있나?
한 번이라도 니 한 번이라도 내가 먼저 전화 끊을 때까지 기다린 적 있나?
한 번이라도 내 하나 때문에 부산 내려온 적은?
한 번이라도 내 하나 때문에 부산 내려온 적은?
나 기억났어. 니 요즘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
니
뭐야?
니 요즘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 힘들다.
와,
니
채연 언니가 수민이 너무 괴로워.
아, 여기 써주셨다. 니 내가 요즘 무슨 생각하는지, 뭐 때문에 웃고 뭐 때문에 우는지
먼저 물어본 적 있나?
먼저 물어본 적 있나?
슬아, 그건
니!
내도 안다.
왜? 나만!
시끄러, 시끄러.
수민이 벌써 장난 아니다.
왜 나만!
해봐. 즉흥 연기, 즉흥 연기.
쟤도 보라고!
조교의 시범이 필요하다 생각한다.
아니요, 전 아니요.
나만 왜 덕선이야! 나만 왜 덕선이냐고!
나 입술색 너무 없다.
나도 그냥 너 수민이를 위해서 출연해줄게.
바바 나나 바바 나나 바바 나나 바바 나나
김칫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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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칫국,
계란말이 계란말이
해보자.
김칫국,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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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말이
김칫국, 다시 밥부터 밥부터 밥, 김밥, 밥, 밥, 초밥, 밥, 콩밥, 밥, 밥,
밥 누가 할 거야? 아니야, 콩밥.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
김칫국이야.
김칫국이야.
죄송합니다. 저도 맞대.
7, 8, 밥, 밥, 김밥, 밥, 밥, 초밥, 밥, 밥, 콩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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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밥, 밥, 초밥, 밥, 콩밥, 밥,
김칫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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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칫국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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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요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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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한 명이 서연 언니가 없어서 못
김칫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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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칫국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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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김칫국 김칫국 김채연 김채연.
야.
네. 짠, 이것은
나 마실래.
네.
고마워. 이거 무슨 맛이야, 근데?
야, 내 건데. <laughs> 그냥 그거 약간 제로 콜라 맛. JiWoo 나올 수 있어?
아, 모자
제로 싫어.
나도 모자 쓸래.
써드릴게.
그래, 너 먼저.
아, 언니 여기가 진짜 대박이에요.
둥둥둥둥둥둥둥.
난 9야.
여기가 진짜 동그래요, 언니.
뼈가 진짜 9.
둥둥둥둥둥둥둥.
여기가 진짜 원.
원이에요, 원.
와우. 볼링 더 잡을까?
<laughs>
이쁜 소라게래.
얼굴이 안 보이는데 왜 이뻐? 왜 이뻐?
아니 조명이 너무 노래서 얼굴 진짜 빨갛게 나와.
나도. 맞아.
나 진짜 완전 빨개요.
어?
어? 너무 시끄럽겠나?
그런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우리 진짜 시끄럽긴 했어.
너무 무서워서 나갈 수가 없.
지금부터 ASMR 라이브 시작할게요.
저는 갈게요. 난 이 방 사람도 아닌데 내가 제일 먼저 Oh, I'm so sorry 이랬어요.
I'm so sorry, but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Bye.
여러분, 저희는 이제 라이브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나간다.
Sorry. 너무 무서워요. 저희 텐션이 너무 시끄러웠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하고 낙수예요. 이제 라이브 끌게요, 여러분.
이만큼 우리가 웨이브를 사랑하는 거.
어거당수예요.